Hello everyone. Welcome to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세 번째 시간입니다. What did Peter want to do? What did Peter want to do? Answer number one, to put up three shelters. To put up three shelters. Number two, to send for the other disciples. To send for the other disciples. Number three, to speak with the angels. To speak with the angels. Number four, to tell the Pharisees. To tell the Pharisees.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지금 정답을 맞추시면 백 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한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did Peter want to do? 무엇을 피터는 원했나요? Want to do, 동사하고 싶다. 하고 싶어 했었나요? 이런 얘기가, 얘기가 되겠죠. Answer number one, to put up three shelters. Put up 플러스 shelter. Put up 플러스 사물명사. 사물명사를 세우다. 사물명사를 짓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Shelter는 뭐죠? Shelter는 쉼터. 우리말에도 어, 쉼터, 쉴터 이런 말로 표현될 수도 있는데요. 대피소, 피난처, 은신처, 수용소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여기에서는 오두막, 오두막에서 쉬, 쉬잖아요, 보통. 오두막. 예. 세 개의 오두막을 세우는 것. 이것을 베드로가 하고 싶었는지. Number two, to send, 보내는 것, for the other disciples. 다른 제자들에게 보내는 것을 원해, 원했었는지. Number three, to speak with the angels. 말하는 것. With 사람 명사, 천사들과 함께 말하는 것을 원했는지. Number four, to tell the Pharisees. Pharisees 하게 되면 바리새인들인데요. 바리새인들에게 말하는 것을 원했는지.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지금 정답을 맞추시면 오십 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영어 성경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마가복음 구 장 오 절에서 출제를 했고요. Peter said to Jesus. 베드로가 말했어요. 누구에게? To Jesus, 예수님에게. 그리고 콤마하고 직접 화법이죠. Rabbi, 랍비요. It is good. 좋아요. For us to be here. 여기서 it은요, 가주어죠. 가짜 주어예요. 갑자기 느닷없이 it이 나왔잖아요. for는 의미상의 주어고요. to 동사는 진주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말했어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했을까요? Let us put up three shelters. 아, 여기 나와 있네요. Let us 동사, 그럼 우리 동사하자 이런 내용이죠. 지읍시다. Three shelters, 세 개의 오두막들을. 근데 one for you, 하나는 당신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One for Moses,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And A, B, and 마지막으로 그리고 one for Elijah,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정답은 바로 to put up three shelters, 세 개의 오두막들을 세운다는 것. 그걸 베드로가 원했던 거죠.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